에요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
가겠습니다.
네.
준비 다 되셨죠?
네. 쭉,
길쭉 보고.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네, 맞습니다.
연주가 화이팅이래. 귀여워.
음,
뭐고 저거.
바인드.
아이씨.
어,
Bind 쓸게.
잠시만. 했다. 또 안 갈았겠다.
소환수.
파란색,
미친.
오른쪽,
아, 오른쪽인 것 같은데.
네, 오른쪽.
이제 잡몹 잡자.
네.
도둑이 패스니까. 먹고 이거.
음,
와, 오늘 패턴 살벌하네요. 아이고. 저 좀 살려주시겠어요?
아이고,
우리 둘이 같이 살려줘요. 아!
어, 어,
<laughs> 저 부수고 오실 줄 알았는데 맨몸으로 박치기 하셨네.
어?
어?
이, 이거 안 되는 것
뭐야? 나 왜 죽었어? 아, 살린 거야?
살려주셨더라고요. 저만, 저, 저 빼고 살려주셔가지고, 헷갈리셨나.
바인드 썼어요.
아, 소환수.
아, 바인드 썼어요.
뚫어, 뚫어, 뚫어. 어디야?
네.
오른쪽인 것 같아요, 오른쪽.
와, 저, 야, 버섯 끝까지 가는 거 처음 봤다.
아이고, 뭐야. 아, 못 봤다.
오른쪽 잡아줘. 내가 왼쪽 잡을게.
네.
어, 음, 아니요.
어,
소환수. 왼쪽.
아, 졌다.
아, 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.
저 원래 소환수 패턴 소환수 뿌리고 그다음에 없던데.
아, 깜짝 놀랐다.
네. 그러니까 소환수 때 bind, bind 소환수 떴을 때요. bind 바로 하면 쫄딱 안 생기더라고요.
그치?
어,
내가 그래서 그때 느느님이랑 갈 때 그랬잖아. 소환수 때 bind 넣자고.
아, 아.
어차피 우리야 뭐 잡몹 잡는데 얼마나 걸리겠어. 저 쉘이요.
쉐리
내가 다수기가 좀 약하니까 좀만 버텨.
있고.
아, 이거 뭐야, 이거 왜 이래. 바로 갈게. 인팅 하이. 잡몹이고 뭐고. 아, 이거 실화입니까, 형님들?
하세요. 오른쪽, 오른쪽.
아, 또 아,
<laughs>
아, 몰라. 태포.
아, 그, 이거 실화입니까?
이거
나 열심히 깎게요.
데카 뭐죠?
아, 이거 뭐야.
이거
나 데카 살아남았어, 얘들아. 집중해야겠다.
음, 원래 이렇게 많이 나오지?
해도 쿨 이 분 남았다, 야.
이십오.
야, 죽겠다, 야, 죽겠어. <laughs>
아, 넘어갔다.
나 몸 좀 사릴게.
어, 오늘 많이 나왔다.
데크 다섯 장이. 아, 프리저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.
나 네 개야.
저도 다섯 개 남았습니다.
차리요.
네, 아, 뭐야. 아, 씨.
몸 사리자, 얘들아. 이십사 분 이십사 초.
팔.
네. 어, 또 죽을 뻔했어요.
다른 발판이었나? 소환수.
보세요.
하세요.
피가 안 차.
칼 올라간다, 얘들아.
네. 칼, 칼이었어요.
아, 아래쪽, 왼쪽 아래.
칼, 칼, 칼.
쉘.
네.
해봐주세요.
레이저예요.
레이저.
네.
위치 확인 좀. 왼쪽.
왼쪽이요.
아씨.
막,
강공.
공박이요. 공박. 그리고,
반도 한번 넣을까요?
내가 넣을게.
네.
칼.
칼,
아, 씨.
어, 어.
소환수. 와, 미쳤나봐.
한두.
패턴 왜 이래?
올라가야 돼.
방 밟고 떨어진 것 같은데.
칼.
칼이요.
칼.
칼, 칼.
칼이요.
어, 안 돼.
레이저.
레이저요.
인팅 십팔 초 남았어. 소환수.
네.
선수요. 칼이요, 칼.
칼이요.
패턴 쓰면 안 되는데. 육 초 후에 같이 써야지. 우리 bind 조금, 조금만 있으면 들지.
bind 떴어요.
쉘.
아, 이십 초 대 이십 초. bind 쿨 이십 초예요. bind 정확 이십 초.
폭탄 같이 맞아.
네, 네. 칼, 칼.
아, 이거.
비전님 데카 몇 개 남았어요? 인팅 간다? bind 써줘, 너.
끝나네요. 네. 칼, 칼 조심. 한테 들어갔어요.
네.
그렇지, 조용히 맞아라. 좋네요. 아, 정말 이 정적을 깨는 소환수.
선수. 선수.
아, 트루야 이거?
아, 레이저요.
아니다.
뭔가, 뭔가, 뭔가.
공박, 공박.
오! 어, 깜짝이야.
뭔가.
놀래라. 노인 공경이 없어.
음.
칼.
우측이요. 칼.
<laughs> 레드섭, 레드섭 노장 두 명이서 열심히 한다 지금.
레이저.
노장 투 간다.
차단.
<laughs>
선수요.
소환수예요.
소환수. 대단하네요. 멋지네.
포기요, 폭.
선수, 선수.
아, 네, 어서오세요.
채워줘요.
칼.
아, 죽었다.
같이 맞아, 그래.
오.
칼.
칼이요.
오, 큰일 날 뻔했다. 오늘 전투 분석 재봐야지.
칼이요.
칼이요.
칼. 패턴 안 나와 있는데.
선수.
소환수예요.
아, 트루야?
어,
칼, 칼, 칼. 어.
길, 길드 스킬도 안 썼네.
레이저예요, 레이저.
네. 음.
어? 인팅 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마지막 인팅 세우고 끝내자.
네.
저 혹시 죽으면 이제 저한테 써, 저한테 써주세요. 저 풀리죠? 하루밖에 안 남아가.
칼, 칼, 칼. 칼이요, 칼.
폭이요, 폭.
어,
같이만 쉘.
네, 칼. 칼.
폭 돈다.
이거 어디가?
아,
공박이 공박.
폭이요, 폭 끌어야 또.
네.
가운데 같이 맞아주세요.
같이 한번
가운데로 와. 가운데로 와.
가운데 갈게요, 가운데.
어,
네.
됐어.
아, 폭,
아, 소환수.
선수.
소환수요.
<laughs> 와우. 오늘 소환수 반갑네. 엄청 나오는구먼.
팔이에요, 팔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레이저, 레이저.
레이저가 한
레이저요.
이거 몇 분에 부서지는지?
번도 못 봤어요. 부서지는 거죠.
마지막만 보면 되니까. Bind 준비해. 아, 내가 할게.
선수요.
Bind 걸었어.
네.
왜 이렇게 얌전하지, 얘가? 십칠 분 십이 초.
여기 있어요.
됐다.
십오 분에 되겠다.
십이 초.
해요.
칼.
십오 분에 깨지고 들어가겠다.
네네.
왼쪽 중, 어, 왼쪽 중단. 왜, 왜 다 맞아주지?
네.
웬일이지? 소환수.
선수. 칼. 아닌가? 아니. 선수, 선수.
쉘. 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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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이요.
팔이에요.
왼쪽 하단.
네.
쿨 대충 맞춰 십오 분에.
칼이요. 아, 뭐, 아이고. 네.
십사 분 삼십 초에 갈게요.
몸방인 것 같은데. 아, 레이저예요.
레이저.
선생님 얼마나 남으셨어요? 그거.
나 이 분 삼십 초.
화이팅.
맞을 것 같은데 대충. 십사 분에.
네, 순시간 맞네요.
방금 뭔가,
이요.
오늘 너무 얌전하게 다 맞춰줬어요. 암, 가운데. 칼.
칼이요.
칼,
쏘고 마지막 한 번 더 쓰고.
칼, 칼.
칼이요.
또. 소환수용.
소환수예요.
칼.
네.
아,
아이고.
소환수 끝나고 리저 좀 해주세요, 저.
나 쉘 좀 가운데. 어우, 왜 죽었어?
어, 뭐야.
리저 좀.
저 하나 남았는데? 큰일 났다.
제발, 제발.
어, 끌릴 뻔했다. 나비 풀었어? 원박이지?
나를 끊고.
아니네. 다, 연주 없으니까 다 틀리네.
레이저요.
<laughs> 일 분 삼십 초 남았어. 아이고, 죽었다. 피가 안 빨려서.
다 날려줬어요.
오십 초 남아, 일 분 남았어, 일 분. 네.
눈 피하세요. 그냥 딜하지 말고.
십오 분에 부러졌다고 생각하고, 오십 초. 한 번 더 부러지고 가야겠는데?
아, 근데, 이를
십삼 분에 부러질 거 아니야? 쿨 딱 맞겠네.
좀 쓸게요.
운박이요, 운박이요.
네네. 음.
일단 쿨 다 돌았어. 이제 부서질 거야. 다 아껴놓고.
거기요, 가운데.
오케이.
소환수에 없어졌어요.
바로 가자. 바로 갑시다. 아래에 있어요.
어, 한 번만.
소환수야? 광고?
어, 강공.
레이저다.
레이저요.
네네.
바로 까고 들어가지.
이십육 한 번만. 감사합니다.
칼이요, 칼.
칼.
너는 bind 한번 걸어줘. 아이씨.
와, 씨.
너는 bind 한번 걸어줘. 바로 끝내자.
네네.
걸었어요, 걸었어요, 걸었어요.
어, 떨어졌어. 떨어졌어요.
야, 안 닿는데, 리치가.
위에 죽었어요.
아,
부탁해, 얘들아.
됐다.
나 쓸게, 스킬 다.
칼이 나오네요. 못 가겠.
칼이에요, 칼, 칼이에요.
빨리 죽여.
죽었어요.
네.
아, 몇 대만 막히니까 개빠른데?
이십팔 초 걸린 것 같은데 십 초 같네.
와,
막히, 막혀요.
시간
맥댐 막혀요.
저는, 저는 몇 대 안 막혀요.
인팅까지 다 막히는데?
제가 할게요. 잠시만요.
네.
탭, 아! 죄송합니다, 형님들. 자석펫 갖고 왔습니다, 형님들. <laughs> 나 드랍 좀 낄게.
들어가시고.
플랫갱이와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추천 감사합니다, 갱이님. 까! 태풍님. 나 다 했어.
깔게요.
예, 꺼고.
까면 되죠?
네.
아, 안 나와.
안 나온 것 같아. 일단 드셔보세요.
안 나온 것 같은데.
노득. <laughs> 노득.
저가 있어서 안 나올 거 아니에요?
쓰시고.
네, 안 나왔어요. 뭐 하루 이틀 일인가요? <laughs> 스큐 여기서 나눌게, 두 개, 두 개씩. 오늘 용병 오셨으니까.
네.
용병 드시고용.
네. 그렇습니다.
이거 두 개 드시면 돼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.